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구십오 편이에요. 시편 구십오 편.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시편 구십삼 편부터 백 편까지는 여호와의 통치시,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구원의 반석이시며 크신 왕이시고 하나님의 백성 그 양을 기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굽혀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광야의 백성들처럼 마음이 미혹되어 완악해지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입니다. 이 내용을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을 강조하면서 네 번이나 인용합니다. 먼저 히브리서 삼 장에서는 칠 절 이하의 내용을 거의 온전하게 인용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과 사 장 삼 절 그리고 칠 절에서 오늘 이 시편을 인용하고 있어요. 그 전후 문맥을 읽으면서 히브리서가 오늘 시편을 얼마나 중요하게 인용하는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일. 찬양. 오늘 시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연은 칠 절 앞부분까지입니다. 창조주 되시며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을 향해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자고 요청하는 내용이지요. 이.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 연은 칠 절 마지막 부분부터입니다. 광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이 완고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사십 년 동안에 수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매를 맞았습니다. 결국 광야의 백성들은 주님의 안식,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기도합니다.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며 주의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들을 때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게 하시고 이 세상의 기준으로 마음이 미혹되지 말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하며 복종하게 하시고 주님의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